무쌍 연예인이라 하면 김연아가 가장 먼저 떠오를 것 같아. 전반적으로 이목구비와 조화를 잘 이루는 편이지만 호커풀 소유자라 그런지 따뜻한 톤의 브라운 컬러로 한 아이 메이크업이 굉장히 잘 어울려. 이렇게만 해도 눈매가 확실히 또렷해 보이지? 아이라인을 두껍게 그리는 것보다는 따뜻한 톤의 브라운 섀도우로 두껍게 라인을 그려주는 거야. 이때 섀도우로 그린 부분이랑 눈두덩이 사이의 경계를 딱히 풀어주지 않는다는 게 포인트. 눈썹은 웬만하면 일자로 하는 게 좋아. 그리고 아이라인 꼬리는 튀지 않게 하되 가능하면 길게 하는 게 좋다는 점. 만약 속쌍꺼풀이라면 섀도우의 두께를 얇게 하는 게 좋고 김연아처럼 호꺼풀이라면 두께를 두껍게 하는 게 눈매를 살리는데 유리할 거야. 그리고 눈의 크기가 작거나 눈꼬리가 앞머리보다 올라가 있다면 아이라이너로 또렷함을 강조해야 어색하지 않다는 점도 기억해두자. 그리고 가닥 속눈썹으로 눈두덩이 면적을 분할해야 졸린 인상을 없앨 수 있지. 샵에서 하는 방법을 따라하면 쉬워. 마스카라를 바른 후 빗 모양의 어플리케이터가 달린 속눈썹 고데기로 빗어서 가닥가닥 뭉쳐주는 거야. 트위저를 쓰는 방법보다 훨씬 쉽다고. 너만 없는 속눈썹 고데기. 연말맞이 45% 할인받고 샵 필수템 입문해보자.